혹시 블루베리를 어떤 음식과 함께 먹었더니 혈관이 막히고 신장이 망가졌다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요즘 건강 프로그램에서 블루베리는 꼭 챙겨 먹어야 하는 과일이다라고 많이들 이야기하는데요. 이런 블루베리가 몸을 망가뜨린다고 하니 많이 놀라셨을 것 같습니다. 블루베리는 세계의 10대 슈퍼푸드로 선정될 만큼 우리 몸에 좋은 영양소를 듬뿍 담고 있는 과일입니다. 암과 치매를 예방하는 데도 좋고 당뇨에도 탁월한 효과를 가지고 있어서 나이가 들수록 자주 챙겨 먹어야 하는 과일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블루베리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3가지와 반대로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최악의 음식 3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블루베리가 왜 이렇게 예쁜 보라색을 띠는지 아시나요? 바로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 때문인데요. 이 성분이 블루베리에서 우리 몸을 건강하게 만드는 핵심입니다. 이 좋은 성분이 우리 몸에 어떤 효능들이 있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암과 치매 예방에 좋습니다. 안토시아닌은 우리 몸속의 나쁜 찌꺼기를 깨끗이 청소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우리가 숨을 쉴 때마다 몸속에는 활성산소라는 나쁜 성분이 쌓이게 되는데, 이 활성산소가 쌓이면 세포를 망가뜨리고 암과 치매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블루베리를 꾸준히 먹으면 이 활성산소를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활성산소가 줄어들면서 체내 염증과 독소를 없애 암과 치매 예방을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당뇨 예방에 좋습니다. 당뇨 있으신 분들은 단 과일을 드실 때 혈당 수치를 높일 수 있어서 항상 고민이 되시죠? 블루베리는 괜찮습니다. 블루베리 혈당 지수는 53으로 낮은 혈당 지수 식품에 속합니다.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지 않고 안정적으로 오르기 때문에 적당량을 먹는다면 오히려 당뇨 예방에도 도움이 되는데요. 앞서 이야기했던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은 인슐린 민감성을 개선하여 혈당 조절 능력을 높여줍니다. 이를 통해 당뇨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어 건강한 혈당 관리에 효과적인 과일입니다. 세 번째, 눈을 건강하게 해줍니다. 눈 건강이 걱정이신 분들은 블루베리를 꾸준히 드시면 눈의 염증도 줄여주고 시력도 보호해주는데요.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은 포도보다 30배나 더 많이 들어있는데요. 눈이 침침하거나 백내장, 황반 변성에 특히 좋습니다. 네 번째, 심혈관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하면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되는데요. 이는 혈관에 지방이 쌓이는 것을 막아주어 동맥경화와 같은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여줍니다. 블루베리는 혈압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에도 도움이 되는데, 이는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류를 개선하여 고혈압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몸에 좋은 블루베리와 같이 먹으면 오히려 우리 몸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 음식이 있습니다. 블루베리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 첫 번째는 우유입니다.
우유는 뼈 건강에 좋은 칼슘이 풍부한 음식이죠. 그래서 블루베리와 우유를 함께 넣고 블루베리 우유를 만들어 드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사실 이 조합은 영양소 흡수면에서 보면 좋은 선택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유 속 유당이 블루베리의 항산화 성분을 몸에서 제대로 흡수하지 못하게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블루베리의 대표적인 건강 성분인 안토시아닌이 몸속에서 제대로 활용되지 못하고 배출될 가능성이 큽니다. 또 우유에 들어있는 칼슘이 블루베리 폴리페놀 성분과 결합하면 몸속 흡수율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즉, 블루베리를 열심히 먹었어도 그 좋은 영양소가 몸속에서 빠져나가 버릴 수 있다는 것이죠. 특히 블루베리를 건강하게 먹으려고 블루베리 스무디를 만드실 때 우유 대신 오트 밀크나 아몬드 밀크를 활용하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그럼 우유를 꼭 먹고 싶은 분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블루베리를 먹고 난 후 최소 한두 시간 후에 우유를 따로 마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만약 블루베리와 우유를 함께 먹고 싶다면 락토프리 우유를 선택하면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오이입니다. 오이는 아삭하고 시원한 맛이 매력적인 채소죠. 특히 여름철에는 오이와 블루베리를 함께 넣고 샐러드를 만들어 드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블루베리와 오이를 함께 먹으면 오히려 블루베리의 영양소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오이 속에는 아스코르비나아제라는 효소가 들어있습니다. 이 효소는 비타민C를 분해하는 성질이 있어서 블루베리 속 비타민C가 몸에 제대로 흡수되지 못하게 만듭니다. 즉, 블루베리 속 비타민C를 충분히 먹었다고 생각했는데 실제로는 우리 몸에서 제대로 활용되지 못할 수 있다는 것이죠. 비타민C는 면역력을 높이고 피부 건강을 지켜주는 중요한 영양소이기 때문에 블루베리를 드실 때는 오이와 함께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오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드세요. 블루베리와 오이를 최소 3, 40분 이상 시간차를 두고 따로 드시면 괜찮습니다. 만약 샐러드에 블루베리와 오이를 함께 넣고 싶다면 비타민C가 파괴되지 않도록 레몬즙이나 식초를 살짝 뿌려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 파인애플입니다. 파인애플은 달콤하고 새콤한 맛이 매력적인 과일입니다. 그런데 블루베리와 파인애플을 함께 먹으면 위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두 과일 모두 강한 산성을 띠고 있기 때문입니다. 블루베리는 약간의 산성을 가진 과일인데요. 파인애플은 브로멜라인이라는 강한 단백질 분해 효소를 포함하고 있어서 위산 분비를 촉진하는 작용이 있습니다. 이 두 과일을 함께 먹으면 위산이 과다하게 분비되어 속쓰림이나 위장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위가 약하신 분들은 블루베리와 파인애플을 함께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파인애플을 먹고 싶다면 이렇게 드세요. 블루베리와 파인애플은 최소 1시간 이상 간격을 두고 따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블루베리와 함께 드시고 싶다면 위에 부담을 덜 주는 바나나, 견과류를 곁들여 드시면 속이 덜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블루베리와 함께 먹으면 궁합이 좋은 음식 3가지를 하나씩 자세히 알아볼까요? 이 조합들을 잘 활용하면 블루베리를 보약처럼 드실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와 함께 먹으면 궁합이 좋은 음식. 첫 번째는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부드럽고 달달해서 누구나 좋아하는 과일이죠. 그런데 이 바나나와 블루베리를 함께 먹으면 건강 효과가 2배로 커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바나나와 블루베리는 환상의 궁합을 자랑하는 과일 조합입니다. 바나나는 풍부한 식이섬유를 함유하고 있어 장운동을 촉진하고 변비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블루베리 속 안토시아닌 성분이 바나나의 식이섬유와 결합하면 장 건강이 더욱 좋아집니다. 또한 바나나는 천연 당분이 들어있어 에너지를 빠르게 공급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아침 식사로 바나나와 블루베리를 함께 드시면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블루베리와 바나나를 함께 먹는 최고의 방법으로는 블루베리를 바나나와 함께 스무디로 만들어 마시기입니다. 스무디로 만들면 영양소의 소화 흡수율이 높아지는데요. 바나나의 달콤함과 블루베리의 상큼함이 어우러져 환상적인 맛을 선사합니다. 단맛과 신맛을 좋아하는 입맛을 돋우고 스무디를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도록 해줍니다. 두 번째는 무가당 그릭 요거트입니다. 블루베리는 무가당 그릭 요거트와 함께 먹어야 효과가 극대화되는데요. 그릭 요거트는 일반 요거트보다 단백질 함량이 높고 유산균이 풍부해서 장 건강을 지켜주는 최고의 발효식품입니다. 블루베리 속의 안토시아닌과 비타민C가 유산균의 생존을 높여 장 건강을 더욱 강화해주고, 그릭 요거트의 유산균이 블루베리의 항산화 성분과 결합하면 면역력을 높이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그릭 요거트는 단백질 함량이 높아 근육 건강을 유지하는 데도 좋습니다. 특히 속이 자주 더부룩하거나 변비가 있는 분들에게는 블루베리와 그릭 요거트 조합이 아주 좋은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아침 식사 대용으로 블루베리를 넣은 그릭 요거트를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세 번째는 견과류입니다. 호두, 아몬드, 캐슈넛, 해바라기씨 같은 견과류와 함께 먹으면 너무 좋습니다. 블루베리와 견과류는 뇌 건강과 치매 예방에 아주 좋은 조합인데요. 견과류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서 뇌 기능을 활성화하는 데 도움이 되고, 블루베리의 항산화 성분과 결합하면 뇌세포를 보호하고 기억력 향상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특히 꾸준히 섭취하면 노화로 인해 발생하는 뇌 기능 저하를 예방하는 데도 큰 도움을 줍니다. 뇌 건강이 걱정되시는 분들은 블루베리와 견과류를 꾸준히 챙겨 드셔보세요. 아침에 견과류와 블루베리를 함께 먹으면 뇌 활동을 깨우는 데 효과적입니다. 오늘부터 블루베리를 꾸준히 드셔보세요.
하루에 30알 습관처럼 먹으면 여러분의 몸이 확실히 달라질 거예요. 주변에 블루베리 좋아하시는 분들, 건강이 걱정되시는 분들 계시면 이 영상을 가족, 친구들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우리가 흔히 먹는 이 작은 달걀이 치매를 예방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작지만 정말 대단한 식품, 바로 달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달걀은 완전 식품이라고 불릴 만큼 우리 몸에 필요한 거의 모든 영양소가 들어있는 놀라운 식품입니다. 미국 보스턴 대학 연구팀은 달걀을 일주일에 한 개 이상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치매 발생 위험이 47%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이는 달걀 속 성분 콜린과 비타민 B12가 뇌의 신경 전달 물질 생성에 필수적인 역할을 하여 기억력과 인지 기능 개선에 도움을 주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콜린이라는 성분은 처음 들어보신 분들이 많으실 건데요. 콜린은 우리 뇌에서 기억력과 집중력을 높여주고 특히 노른자에 많이 들어있어 치매가 걱정되시는 어르신들께는 노른자까지 모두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달걀 한 개에는 약 6g의 단백질이 들어있는데요. 단백질은 우리 몸에서 근육을 만들고 상처를 회복시키며 면역력을 높이는데 필수적인 영양소죠. 특히 어르신들께는 근력이 감소하기 때문에 정말 중요합니다. 달걀을 꾸준히 드시면 나이가 들어도 튼튼한 근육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비타민 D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비타민 D는 뼈 건강에 필수적인 영양소인데요. 골다공증 예방에 큰 도움을 줍니다. 나이가 들면 비타민 D가 부족하여 뼈가 약해지고 쉽게 부러질 위험이 높아지기 때문에 꾸준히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햇볕을 많이 쬐기 어려운 분들에게는 특히 더 추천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나이가 들수록 눈이 침침해지는 시기가 있을 텐데요. 그럴 때 눈에 좋은 항산화 물질인 루테인과 제아잔틴도 함유된 달걀을 드신다면 눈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노안과 황반 변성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이처럼 달걀 하나로 뼈 건강, 근육 강화, 두뇌 건강, 면역력 강화, 시력 보호까지 그야말로 팔방미인 같은 식품이죠. 그런데 중요한 건 달걀을 올바르게 먹어야 그 효과를 제대로 누릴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부터는 달걀 섭취 시 주의해야 할 3가지, 달걀과 함께 먹으면 독이 되는 음식 3가지와 보약이 되는 음식 3가지, 그리고 달걀과 치매 예방 관련 다양한 연구를 소개해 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달걀이 건강에 매우 좋은 식품인 건 맞지만 모든 사람에게 무조건 좋기만 한 건 아닙니다.
본인들의 건강 상황에 따라 잘못 섭취하면 오히려 건강에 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본인이 해당이 안 되더라도 알아두시면 좋은 달걀을 먹을 때 주의해야 할 3가지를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달걀 섭취 시 주의해야 할 점. 첫 번째, 본인이 고콜레스테롤 환자이시라면 주의하셔야 합니다. 달걀은 콜레스테롤 함량이 상당히 높습니다. 특히 노른자 한 개에 약 186mg의 콜레스테롤이 들어있는데요. 고지혈증이나 심혈관 질환이 있는 분들이 매일 두세 개씩 달걀을 섭취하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가 빠르게 상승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부정맥, 고지혈증, 협심증, 심부전, 심근경색 같은 심혈관 질환 발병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미국 심장협회에서는 고콜레스테롤 환자들에게 하루 콜레스테롤 섭취량을 200mg 이하로 제한할 것을 권장하는데요. 중간 크기 달걀 한 개만 먹어도 이 기준에 거의 도달합니다. 따라서 고지혈증이 있거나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은 분들은 달걀을 하루 한 개 이하로 줄이거나 흰자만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식단을 실천하시고 주기적으로 건강검진을 통해 수치를 확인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두 번째, 날달걀 및 깨진 달걀 섭취는 위험합니다. 어르신들 중에 날달걀이 건강에 좋다고 생각해서 껍질을 이빨로 깨서 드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이는 아주 위험한 행동입니다. 날달걀 껍질에는 살모넬라균이 있을 수 있습니다. 살모넬라균에 감염되면 고열, 두통, 복통, 설사 같은 식중독 증상이 나타나고 심한 경우 패혈증이나 뇌수막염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특히 노약자나 어린아이에게는 더 위험합니다. 또한 깨진 달걀도 위험한데요. 껍질이 깨지면 세균이 내부로 쉽게 침투합니다. 따라서 깨진 달걀은 아깝다고 드시지 말고 바로 버리시고 날달걀 대신 반드시 익혀서 드시는 게 안전합니다. 달걀을 익힐 때는 75도 이상에서 1분 이상 가열하면 살모넬라균을 죽일 수 있으니 반숙보다 완숙으로 드시는 게 더 안전합니다. 세 번째, 알레르기입니다. 달걀 알레르기는 어린아이부터 어르신들까지 누구에게나 나타날 수 있는 대표적인 식품 알레르기 중 하나인데요. 달걀을 먹은 후 두드러기, 가려움증, 복통, 설사, 호흡 곤란 같은 증상이 나타난다면 알레르기 반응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심각한 경우 아나필락시스 쇼크로 이어질 수 있는데요. 아나필락시스는 급성 알레르기 반응으로 기도가 부어올라 호흡이 막히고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무서운 상태입니다. 어린아이에게 처음 달걀을 줄 때는 노른자부터 천천히 시작하고 피부 발진이나 기침 같은 이상 반응이 나타나면 즉시 병원을 방문해야 합니다. 그리고 어르신들도 평소에는 괜찮다가 갑자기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면역력이 약해지거나 특정 질병을 앓고 있을 때 혹은 특정 식품과 함께 먹었을 때 갑작스럽게 알레르기 증상이 생길 수 있으니 항상 주의가 필요합니다.
달걀은 많은 요리에서 활용하시죠. 간편하게 계란말이도 해먹기도 하고 운동하시는 분들은 단백질 보충으로 삶아 먹기도 하시죠. 하지만 달걀과 함께 먹으면 해로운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식품들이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달걀과 최악의 궁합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달걀과 함께 먹으면 독이 되는 음식. 첫 번째, 설탕입니다. 달걀을 이용한 요리 중 프렌치 토스트처럼 달걀물에 설탕을 듬뿍 넣어 만든 음식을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달걀에 설탕을 넣어 조리하면 달걀 속 아미노산과 설탕이 반응해 당독소라는 유해 물질이 생성될 수 있습니다. 이 당독소는 체내에 쌓이면 세포 손상과 만성염증을 유발하고 나아가 당뇨, 비만, 심혈관 질환, 암, 치매 같은 만성 질환의 주요 원인이 됩니다. 따라서 달걀 요리를 할 때는 설탕 사용을 줄이고 건강한 조리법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당뇨 환자나 염증성 질환이 있는 분들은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두 번째, 녹차입니다. 평소 식사 중에 녹차를 즐겨 드시는 분들 있으시죠? 하지만 달걀과 녹차를 함께 섭취하면 빈혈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녹차에는 카테킨과 탄닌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들이 달걀 속 철분과 결합하여 체내 철분 흡수를 방해합니다. 철분 흡수율이 떨어지면 빈혈 증상이 나타날 수 있고 특히 빈혈이 있는 분들은 더욱 위험합니다. 따라서 달걀을 드실 때는 녹차 대신 물이나 다른 음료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녹차를 드시고 싶다면 식후 1시간에서 2시간 후에 따로 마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세 번째, 소화가 잘 되지 않을 때 소화제를 복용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소화제 복용 후 달걀을 섭취하면 약물이 제대로 흡수되지 않고 효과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달걀 속 단백질 성분이 약물의 흡수를 방해하고 특히 소화불량이나 위장장애가 있는 분들은 달걀 자체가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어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약을 먹어야 할 때는 달걀 요리를 피하고 약 복용 후에도 시간을 두고 달걀을 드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지금까지 설명해드린 내용들은 어떻게 보면 사소할 수 있는데요. 사소한 것들이 쌓여서 우리 건강을 해칠 수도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달걀과 함께 섭취하면 효과를 더욱 높일 수 있는 최고의 궁합 음식 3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달걀과 함께 섭취하면 좋은 음식. 첫 번째로 추천드릴 식품은 부추입니다. 부추는 예로부터 몸을 따뜻하게 하고 피를 맑게 해주는 음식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특히 뇌 기능 개선과 기억력 향상에 효과적인 콜린과 엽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엽산은 뇌신경 전달 물질의 생성에 관여하여 기억력과 집중력을 높이고 뇌세포 손상을 막아 치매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또한 부추는 혈액순환을 돕고 체내 산소 공급을 원활하게 해주어 뇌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부추 계란찜이나 계란말이를 만들 때 부추를 넣어 조리하면 맛도 좋고 건강에도 유익합니다. 두 번째로 추천드릴 식품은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이 뇌세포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토마토 속 칼륨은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뇌졸중과 인지장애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특히 토마토는 열을 가하면 라이코펜의 체내 흡수율이 높아지기 때문에 달걀과 함께 올리브유에 볶아서 드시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토마토 달걀 볶음은 치매 예방과 심혈관 건강에 좋은 궁합 요리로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는 마늘입니다. 마늘은 예로부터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식품으로 널리 알려져 있는데요. 특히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여 뇌세포 손상을 막아주고 뇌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마늘은 또한 염증 반응을 억제하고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어 심혈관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줍니다. 다만 마늘을 생으로 먹으면 위장에 자극을 줄 수 있으니 계란찜이나 토마토 달걀 볶음에 함께 넣어 조리하면 위장 자극을 줄이고 건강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계란 요리에 다진 마늘을 넣거나 편으로 썰어 함께 볶아서 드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달걀은 쉽게 다양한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이들 드시잖아요. 그런데 콜레스테롤 관리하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먹어야 하는지 궁금하시죠? 달걀의 지방 성분 중 60% 이상이 불포화 지방산으로 구성되어 있어 소고기나 돼지고기 같은 포화 지방식품에 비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에 미치는 영향이 적습니다. 따라서 건강한 분들은 하루 1개에서 2개 정도의 달걀 섭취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다만 고지혈증 환자나 심혈관 질환 위험이 있는 분들의 경우 미국 심장협회에서는 하루 200mg 이하의 콜레스테롤 섭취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중간 크기의 달걀 한 개에는 약 186mg의 콜레스테롤이 함유되어 있으니 고지혈증 환자는 하루 1개 이하로 섭취량을 제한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마지막으로 달걀과 치매 예방에 대한 흥미로운 연구 결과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최근 미국의 한 연구에 따르면 주 1회 이상 달걀을 섭취한 사람들은 치매 발병 위험이 47%나 낮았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렇다면 왜 달걀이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될까요? 그 이유를 달걀 속에 함유된 다양한 영양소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달걀이 치매에 좋은 영양소 3가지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다소 어려운 단어들이 나와도 최대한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시고 치매 걱정 없는 삶을 위해 모두 함께 노력해 주셔서 감사합니다.